5분 메시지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입니다.
여러분, 프로야구 좋아하십니까? 미국의 프로야구에는 유명한 선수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들 중에는 모데카이 브라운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모데카이 브라운이 왜 유명하냐면요. 그는 야구 선수가 될 수 없는 사람이었어요. 야구를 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중요한 건 손 아닙니까? 특별히 투수라고 한다면 손가락, 분명히 아주 길고 힘 있는 손가락을 가지고 있어야만 하는데요. 그는 손가락에 장애가 있었습니다. 7살 때 아버지를 따라서 농가에 갔다가 농기구에 손가락이 끼이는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손 검지를 그때 절단해야만 했고 가운데 손가락도 골절돼 버렸습니다. 공을 던지는 투수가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손가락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의 꿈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모데카이 브라운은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좌절하지 않고 다시 마운드에 오르는 꿈을 꾸면서 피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의 이름 모데카이 브라운 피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던 모르드개 그리고 베드로라는 이름을 붙잡고 그는 믿음으로 다시 마운드에 오르는 꿈을 꾸었고 드디어 이루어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장애를 도리어 장점으로 승화시켜버렸습니다. 불구인 손가락, 두 개가 없는 그 손가락으로 오히려 이전에 없던 완전히 새로운 구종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는 오른손 검지와 중지가 없는 세 손가락으로 던지는 투수, Three Fingers 투수라고 하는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이제부터 그가 던지는 공은 5개의 손가락으로 던지는 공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궤적을 그리는 처음 보는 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떤 타자도 그 공을 마음 놓고 칠 수 없는 아주 놀랍고도 새로운 공을 개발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는 명문인 시카고 컵스에서 9년 동안 활동하면서 무려 186승을 거뒀고 평균 자책점은 1.75, 지금도 깨지기 힘든 전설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그는 1949년에 메이저리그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는 명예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세 손가락 투수 어떤 생각이 드세요? 우리는 다섯 손가락이 다 있어도 투수가 될 생각 또는 야구를 할 생각, 게다가 미국 메이저리그의 간판 투수가 된다는 생각은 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꿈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르드개인 나를, 그리고 베드로인 나를 분명히 인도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좌절하지 않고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단점, 자신의 장애를 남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최고의 장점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실패와 고난이 찾아왔습니까? 여러분, 실패는 이제 끝이라는 사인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일어나라고 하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붙잡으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 고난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납시다. 좌절하고 포기하지 맙시다. 포기할 때가 정말 끝이 아닙니까? 오늘 여러분 힘드시지요? 그러나 한 번 더 일어나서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바라보시는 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단점과 고난을 장점으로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5분 메시지. 성민교회 홍융희 목사였습니다.